강프로입니다. 자, YC 보겠습니다. YC가 오늘도 1.3% 상승해서 끝났습니다. 자, 오늘 하이닉스를 보면요, 2.5% 정도 올랐습니다. 뭐 삼성전자는 조금 소폭 하락하는 그 정도였는데 오늘은 조금 중요합니다. YC가 오늘 올랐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큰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어떤 이슈 때문이다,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그 내용은요, 일단 오늘 같은 경우에는 반도체 종목군들의 거의 대부분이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를 보고 가셔야 되는 게, 하이닉스는 올랐는데도 불구하고 한미반도체는 그렇게 큰 폭으로 하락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지금 HBM, 그렇죠? AI 반도체가 시장을 조금 흔드는 그런 상황이 나오면서 한미반도체가 시장을 이끌어오고 주도했었다는 건 맞습니다. 물론 시장이 빠지지 않고 시장의 이 상승폭을 키울 수 있었던 건 삼성전자가 빠지지 않았고요. 그리고 하이닉스가 계속해서 시세를 유지했기 때문인데, 여기서 여기 그 반도체 관련 종목군들의 계속된 강세가 나오는 이유가 지금까지 제가 이 간단하게 말씀드렸던 이런 내용 때문이라는 거죠. 하이닉스가 시장을 받치면서 이끌고 왔고, 그리고 한미반도체 같은 중대형급 종목들이 시장을 견인해서 끌어올린 그런 상황입니다. 근데 이런 움직임을 만든 게 지금 1년 정도 시간이 지났거든요. 근데 우리가 여기서 한번 생각해 봅시다. 1년 동안 오른 주식이 아직까지도 큰 조정 없이, 물론 중간중간에 횡보하는 구간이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한미반도체, 그쵸? 한미반도체 이렇게 보면 이 구간에 한미반도체라고 해서 이런 구간에 계속해서 상승세를 보인 게 아니라 상승하는 구간이 조금 있었고, 그리고 횡보하는 구간이 있었고, 그리고 다시 재상승하는 구간이 있었다는 거죠. 이럴 때마다 한미반도체 이하의 주도주급들은 계속해서 바뀌어 왔다는 겁니다. 이 바뀐 주도주의 움직임이 왜 나오는지에 대해서 이해를 하셔야 돼요. 자, 첫 번째 이걸 보셔야 됩니다. 지금 한국 시장에는요, 반도체 종목군이 원래 두 가지로 분류되어 있어요. 한국 시장 말고 미국과 한국을 만약에 딱 본다면요, 미국 같은 경우에는 비메모리 위주로 진행이 되고 있고 한국은 메모리 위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원래 같았을 경우에는요, 메모리가 매출이 늘고 새로운 수요가 발생하려면 비메모리의 다음 버전이 나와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 같은 경우에 어떤 상황이 벌어졌느냐, 메모리 반도체와 비메모리가 발을 같이 맞춰가면서 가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이 반도체 시장이 오면서 고사양을 요구하게 되었고, 고사양을 지금보다 더 높이기 위해서는 메모리 반도체에 대한 역할이 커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한미 반도체가 이렇게나 많이 올랐는데도 불구하고 주가가 안 빠지는 거예요. 이런 과정에서 YG 같은 이런 종목군들의 상황이 계속해서 발생할 겁니다. 그러면 오늘 같은 경우에 지금 반도체 종목군들이 상당히 안 좋았습니다. 하이닉스가 반등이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관련주들의 움직임을 보면 PSK 홀딩스 보여드리겠습니다. PSK 홀딩스, 자, 내용 보면 어때요? 오늘 4% 빠졌고요. 그리고 여기 뭐 몇 가지만 볼게요. 일단 뭐 하나 마이크론 4% 빠졌고요. 그리고 뭐 동진 쎄미켐 또 2% 빠졌습니다.
이게 무슨 차이가 있냐면 동진쎄미켐은 실적 발표를 했는데 실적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그런데도 하락세를 만들어냈고요. 하나마이크론 같은 경우에도 나쁘지 않은 실적, 그리고 올해 예상치조차도 나쁘지 않은데 시세가 처지다 보니까 주가가 안 올라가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고 있고요. PSK홀딩스도 많이 올랐지만 고가에서 매물을 소화해야 되는 과정 중에서 변동성이 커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런 종목군들을 보면서 알아야 되는 건 조정을 피해갈 수는 없다 하지만 조정을 피해갈 수 없는 그런 구간에서 우리가 효율적으로 매매할 수 있는 상황을 찾아야 되는데, 그러면 YC가 추가적으로 올라가기 위한 기준이 어디 있을까요? 한미반도체, 그리고 SK 하이닉스, 그리고 삼성전자, 이 정도로 보시면 되는 겁니다. 만약에 YC가 여기서 추가적으로 상승세를 보이기 위해서 나와야 될 조건을 하나만 딱 꼽아봐라 그러면 삼성전자의 가격대가 지켜주는 것. 그러면 우리가 이걸 역으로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삼성전자가 여기서 더 빠질 수 있겠는가? 아니라는 겁니다. 삼성전자의 이 시세는 하이닉스 대비해서 많이 처져 있는 게 사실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이닉스가 여기서 추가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이 나온다, 그런 상황이 나온다 그래서 삼성전자가 뭐 계속해서 올라갈 수 있을까? 이 얘기를 드리는 게 아니라 우리가 뒤집어서 생각을 해보자고요. YC가 올라가기 위해서 삼성전자가 빠지지 않는 상황이 나와야 되는데 빠지지 않는 상황 정도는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삼성전자의 고가는 96,000원 정도가 되고요. 이 가격대를 아직 넘지 못했습니다. 근데 하이닉스는 적자 구간에서도 고가를 돌파해서 19만 원까지 올라온 그런 상황이죠. 그러면 저가 대비해서 100% 이상 상승이 나왔다는 건데 이런 상승분을 뒤로 하고 삼성전자의 상황은 아직까지 고가를 수렴하지 못했다는 것, 돌파하지 못했다는 것, 요 내용을 가지고 우리가 본다면 실적은 개선 상황이 나오고 있는데 주가는 덜 올라가고 있다. 이게 만약에 다른 종목, YC 같은 중소형급 종목이라면 이런 종목군들을 안 하는 게 맞습니다. 그런데 지금 삼성전자의 상황은 한국 시장의 거의 중심축이라고 볼 수 있죠. 삼성전자가 빠지면 다른 종목군들의 상황도 어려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구간에서 봤을 때는 삼성전자는 여기서 더 이상 빠질 수 없다. 그러면 미국 시장에서도 반도체 종목군들의 강세 종목이 있고 약세 종목이 있지만 그 구간에서 보더라도 지금 미증시에 포함되어 있는 반도체 종목군들도 크게 엔비디아의 실적이 남겨두고 있지만 크게 위험 요소를 뜰 건 없다는 거죠. 그러지 않았다면 삼성전자의 가격대가 이 가격대에서 머물러 있을 수 없다는 겁니다. 그러면 가장 간단하게 표현 딱 해드리겠습니다. 삼성전자가 충분히 가격적인 부담이 있기 전까지는 YC와 같은, 그쵸? 강한 반도체 종목군들의 시세는 계속될 수밖에 없다. 이 구간에서 우리는 타점을 잡는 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얼마에 살래? 그리고 내가 얼마에 어디까지 보유할래? 그리고 보유기간은 어디까지 가져갈래? 이게 가장 중요하다는 거고, 이 내용에 대해서 맞춰가려면 무조건 단기 보유 전략에 맞춰서 매매가 진행되어야 된다는 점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가격을 얼마에 잡을지, 그리고 내가 보유기간을 얼마를 가져갈지, 그쵸? YC의 가격과 단기 보유 전략이 가장 중요하다는 겁니다. 무조건 세력들의 움직임을 내가 파악하고 있는 게 중요한데, 세력들의 움직임을 내가 정확하게 파악하고 언제 매수할지는 모르죠. 하지만 이 매매 구조에 대해서 내가 이해를 한다면, 다시 말씀드리지만 올라가는 구간에서 매집을 한다는 걸 반드시 아셔야 됩니다. 근데 삼성전자가 추가적으로 이 구간에서도 마찬가지잖아요. 삼성전자가 가격대를 지켜주고 있을 때, 충분히 하락 구간을 맞추고 있을 때, 그랬을 때 YC가 튀기 시작했고 삼성전자가 안 빠지는 상황이 나오니까 YC가 가격을 버텨주고 있다는 거죠. 이 구간에서 우리가 매수를 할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 가격대에서 내가 꾸준하게 수익을 내려면 다시 말씀드리지만 여기 가격과 단기 보유 전략이 필요하다. 그리고 무엇보다 최근에 반도체 종목군들의 변동성이 엄청 크기 때문에 YC의 실시간 매매 타점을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YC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가격과 단기 보유 전략과 함께 실시간 타점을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왜 가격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는지 다시 한번 내용 정리를 한번 할게요. 자, 첫 번째, YC는 HBM 관련주입니다. 웨이퍼 테스트 장비를 만들어요. 그런데 웨이퍼 테스트 장비든 아니면 완성된 패키징 장비든 간에 중요한 건 테스트 장비라는 겁니다. 즉 수율, 그리고 높은 수율을 잡기 위한 게 가장 중요하다는 거고, 수율을 잡으면 잡을수록 마진율을 높여갈 수 있기 때문에 지금 가장 중요한, 그쵸? 미세화 공정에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가장 중요한 건 테스트 장비 쪽이 부각을 받을 수밖에 없다. 그런데 시세가 어느 정도 나온 이후에 삼성전자나 하이닉스의 가격 부담이 있는, 즉 조정을 받지 않는 구간에 있다면 그 종목은 조정 구간에 들어갈 수 있다. 그런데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 조정을 받은 그 이후가 되고요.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도 조정을 받은 그 이후가 되기 때문에 YC의 시세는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고, 이 구간에서 우리가 타점을 잡는 게 중요하다. 자, 그러면 타점을 잡는 구간에서 내가 어떤 식으로 매매를 했을 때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지 그 내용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매매 내역인데 실제 제 매매 내역입니다. 일단 자람 테크놀로지 있고요. 이 종목도 반도체 종목입니다. 자, 내용 보시면요. 제가 고가 돌파한 이후에 매수한 결과 3일 동안 75% 정도의 수익 구간에서 나왔고, 이 내용에 대한 부분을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모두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장 시작 전에 나간다. 자, 내용 한번 보시면 오늘 일진전기, 대원전선 이렇게 진행이 됐고요. 이 중에서 매도를 한 종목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T 같은 경우에도 오늘 올라가는 구간에서 계속해서 제가 매수를 이어왔고, 그리고 오늘 상승하는 구간에서 매도한 결과 뭐 어느 정도의 수익 구간을 만들어냈고, 여기서 뭐 다른 종목도 마찬가지, 일진전기 이 종목군 같은 경우에도 올라가는 구간에서 제가 꾸준하게 수익을 실현해가는 상황을 만들어 왔다는 점, 그리고 그 밑에 대원전선, 대원전선 같은 경우에도 계속해서 올라가는 구간에서 매수를 하고 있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이 내용이랑 YC의 내용이랑 크게 다르지 않다는 겁니다. 어떤 종목이든 수익이 나는 구간은 동일하다는 점, 이 부분 반드시 기억하시고요. 무엇보다 그쵸? 내가 어떤 식으로 가격을 잡고 타점을 잡아야 되는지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가격에 대해서 내가 잘 이해가 안 되고 YC에 대한 실시간 타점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소통방으로 들어오시면 되고요. 소통방은 무료로 진행된다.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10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어떤 식으로 타점을 잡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으니까 YC에 대해서 내용 정리 한번 하면요. 주식시장은 미래 가치를 반영하는 과정에서 주가가 먼저 뜬다. 즉 YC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실적이 좋아서 올라가는 게 아니라 앞으로 좋아질 수 있는 실적에 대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주가가 계속해서 올라가는 상황을 만들 수 있다는 거고, 기준이 되는 건 하이닉스와 삼성전자를 봐야 된다는 건데 삼성전자와 하이닉스에 대한 가격 부담은 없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 구간에서 우리가 봐야 되는 건 철저하게 타점을 보자. 이 타점에 대해서 어떻게 분류하고 어떻게 판단해서 어느 정도의 성과를 낼 수 있을지를 제가 다 이해를 시켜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24년도가 돼서도 시장은 여전히 어렵습니다. 자, 근데 시장은 항상 어려울 거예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어려워질 겁니다. 자, 근데 제가 매월 대시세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공개를 합니다. 자, 내용을 보면 12월 달에 실제 공개를 했었던 강프로의 대시세 종목에 대한 내용인데 대기업을 상대로 안정적인 매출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현재 주요 거래처는 삼성전자, 인텔, 하이닉스, TSMC, 해외에 반도체 관련된 기업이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만큼 1월 달에 제가 보고 있었던 종목은 반도체 관련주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공개를 해드리면 요 내용입니다. 여기 어보브 반도체, 그쵸? 실제 제가 거래한 내용을 공개를 한 거고요. 수익에 대한 크기를 보면 공략한 시점, 제가 가격대를 함께 공개를 해드렸는데 공략한 시점부터 21%의 수익 마감이 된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은 어떤 이슈가 있을까요? 2월 달에 발표한다는 기업 value 프로그램이 있죠. 근데 그걸로 인해서 지금 2월 달에 발표한다고 이야기가 나온 상황이고요. 무엇보다 우리가 생각해야 될 내용은 한 가지입니다.
어떤 이슈나 그리고 어떤 상승할 수 있는 내용으로 인해서 주가가 올라가는 것은 맞죠. 하지만 가격이 먼저 반영한다는 걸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되고, 그런 내용에 대한 파악이 되었을 때, 그쵸? 여기 어보브 반도체처럼 21%, 그쵸? 대략 3에서 4일 동안 20% 이상의 수익을 먹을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HLB 같은 종목처럼 대략 일주일이 채 되지 않는 기간 동안 30%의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답은 나왔어요. 재료에 대한 부분보다 중요한 게 가격이다. 자, 근데 지금 시장에 쏠려 있는 게 뭐죠? 2월 달에 발표하는 기업 value 프로그램에 대한 내용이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쪽에다가 지금 집중을 해야 될까요? 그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기아차의 차트를 보면요. 1월 24일 날 정부 단에서 입김을 불어넣은 이후에 시세가 강하게 발생한 것처럼 보이지만 애초에 12월 달부터 신고가를 달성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스케줄을 따져봤을 때 우리가 어디를 봐야 될까요? 4월 달 총선을 봐야 됩니다. 드디어 때가 온 거죠. 4월 달 총선이 끝나면 그 뒤엔 뭐가 있죠? 대선 정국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우리는 4월 달 총선부터 시작해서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찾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게 정부 정책의 방향과 그리고 스케줄에 맞춰서 가는 거예요. 정치적인 상황에 따라서 주가가 움직이는 걸 우리는 수도 없이 많이 봐왔기 때문에 스케줄에 맞춰서 가는 게 지금으로서는 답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어느 정도의 시세를 내는지 그 첫 번째 단계인 상황을, 그쵸, 제가 12월 달 밝혀드렸었던 대시세 종목으로 이미 공개를 해드렸기 때문에, 그쵸, 어떻게 제가 매매를 했는지까지 다 보여드렸습니다. HLB처럼, 그쵸, 31.9% 걸린 시간은 4일밖에 되지 않죠. 이 종목을 제가 가격과 그리고 어떤 종목인지를 애초에 12월 달부터 공개를 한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앞서서 제가 말씀드렸었던 23년도에 했었던 여러 가지 종목들이 있죠. 한미반도체 같은 종목들도 여기 소통방에서 모두 공개를 해서 실제로 10,000원부터 60,000원까지 상승한 내역이 있고요. 왜 공략을 했는지를 제가 다 공개를 해드렸습니다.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춰서 또는 선거 스케줄에 맞춰서 매매를 이어가야 될 때가 됐고요. 제가 총선 관련된 큰 시세가 나올 수 있는 대시세 종목을 준비를 해놨습니다. 길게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모든 종목들은 신고가를 달성하면서 대시세 준비를 하게 되고요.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내가 시장에 주도주를 잡을 수 있는데 지금은 총선에 집중하는 게 맞다. 그래서 총선 관련된 그리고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준비를 해놨는데 지금부터 준비를 하셔야 나중에 고가에 올라가서도 꾸준하게 매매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자꾸 막 손절하고 매매하는 과정에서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 종목 딱 받아가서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고요. 이 종목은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대시세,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총선 그리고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공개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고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장은 정말 어렵습니다. 자, 그래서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고요. 기본적으로 가격에 대한 파악을 하면서 큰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